음? 이 맛은? 마치 쌀알 한 알 하나를 명란젓과 마요네즈가 감싸고 있는 하모니가 흐르는 아주 맛있는 음식이군. 우마이. 나는 지금 서울의 흑표범이다. 어흥 나와야 돼. 배달 음식 많이 시켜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메뉴가 참 거기서 거기에요. 매일 먹다 보면 우리 뭐 있어? 족발, 피자, 치킨. 좀 굉장히 그 메뉴가 한정적인데 요번에 새로 생긴 배달 음식점인 것 같은데, 저는 처음에 메뉴판을 보고 음식에 좀 조예가 있으신 분인 것 같은데 알고 봤더니 좀 체인점인데 굉장히 큰 체인점이더라고요. 그래서 셰플리라는 음식점이고 셰프의 요리를 배달한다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 식당입니다. 그래서 오늘 온에어가 주문한 메뉴는 허브향 닭다리살 구이와 매콤한 고르곤졸라 크림 곡물 리조또 입니다. 그리고 저 사이드 메뉴로 명란 마요 덮밥, 명란 마요 덮밥도 한번 시켜봤어요. 그래서 막 이름이 엄청나길래 여기 엄청 비싸겠다 이랬는데 요런 리조또가 10,000원, 그 다음에 요 사이드 메뉴 덮밥이 2,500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팅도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보이십니까? 살아있어, 살아있어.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먹어보고 맛있으면 앞으로 온에어의 단골 식당. 이거 말고도 메뉴가 엄청 많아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리조또 밥부터 한번 요 버섯하고 섞어가지고 먹어봅시다. 굉장히 크리미해 보인다. 굉장히 크리미해 보입니다. 한입 할게요. 맛있어. 여러분, 크리미한 리조또에 매콤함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매콤함 뭐지? 카이엔 고춧가루를 쓴 것 같아요. 매콤함이 확 들어와. 그래서 느끼하지 않아. 고소함은 진짜 막 그 크림 파스타 먹는 고소함이 있고요. 그 끝에 매콤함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식당 가서 웬만한 리조또 이런 거 먹으면 12,000원, 13,000원 하잖아. 그리고 밥알이 쌀로만 한 게 아니라 보리가 들어가 있어요. 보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 씹히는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보리가 톡톡톡톡톡톡 씹히는 게 굉장히 맛있어. 자, 웬만한 셰프가 하는 레스토랑보다 맛있어요. 요번에는 허브향을 곁들인 닭다리 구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드럽고 불의 향도 살아있고 적절합니다. 너무 맛있어. 족발 대짜가 35,000원, 40,000원 하는 시대에 10,000원의 크림 리조또, 고르곤졸라 리조또에 허브구이 닭다리살이 들어가 있다면 추천. 여러분들 요기요에서 한번 셰플리 검색해보세요. 셰프가 아니라 셰, 여입니다. 셰플리 검색하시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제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서울 강남, 서초, 송파, 그리고 관악구 이 정도 서비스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특이한 배달 음식 좀 고급진 배달 음식 먹어보고 싶다, 여자친구랑 배달 음식 시켜 먹는다, 술 먹을 거 아니다, 그러면 여기 한번 꼭 시켜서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습니다. 자, 명란 마요 덮밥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플에서 평가도 봤는데 이 사람들이 욕먹는 이유는 딱 하나밖에 없어. 배달 시간이 오래 걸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조리해서 나가려면 배달 시간 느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정말 정성 들여 요리한 느낌이 납니다. 자, 명란 마요 한 입 먹어볼게요. 덮밥. 이 맛은? 마치 쌀알 한 알 하나를 명란젓과 마요네즈가 감싸고 있는 하모니가 흐르는 아주 맛있는 음식이군. 우마이. 나는 지금 서울의 흑표범이다. 어흥, 나와야 돼. 와, 맛있다. 많은 사람들이 리조또를 죽 같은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죽 같은 거 아니고요. 죽이 아니라 밥알은 꼬들꼬들 하면서 크리미한 소스를 감싸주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입 할게요. 요번에 닭다리살 올려서 리조또랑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명란 이거 덮밥도 너무 맛있어. 너무 짜지도 않고 간도 아주 제대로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여자친구 만난 지 얼마 안 된 커플. 오빠, 우리 뭐 배달시켜 먹을까? 내가 알고 있는 식당이 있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 있어? 고르곤졸라 리조또 어때? 와, 그런 것도 배달해줘? 기다려, 내가 시켜줄게요. 시키는 순간 끝! 결혼한다. 너무 맛있다. 온에어가 웬만하면 배달 음식점 이렇게까지 이렇게 칭찬 안 하는데 여긴 정말 틀린 것 같아. 이런 곳이 잘 돼야 배달 음식의 종류가 많아집니다. 나 뭐 돈 받은 거 없어. 협찬 받은 거 없지만 이런 곳이 잘 돼야 돼. 허브향 닭다리살 구이에 매콤한 고르곤졸라 크림 곡물 리조또 강추 추천. 자, 너무 잘 먹었습니다.